다이스를 총 4번 던졌대. 그럼 시행 횟수가 몇 번이라는 얘기야?
네 번.
4번. 그 중에서 몇 번 성공을 확률 구하래? 3번. 그럼 나온 횟수가 몇 번이라는 얘기야?
세 번.
3번. 어? 그럼 독립시행이란 냄새가 나나?
네.
응. 그럼 한번 공식 외쳐본 다음에 거기다 찔러 넣어볼게. 독립시행 확률을 구해주는 공식은 시행 횟수 combination 나온 횟수, 나온 확률, 나온 횟수, 안 나온 확률, 안 나온 횟수인데 거기에 찔러놓는다면 4, C, 3,
4분의 3.
3의 세제곱, 4분의 1의 1제곱 걔를 계산하면 되겠죠.
3. 4분의 네.
동시행 확률이 잘 말하면 진짜로 쉬워.
네.
그럼 8번 가볼게요. 8번. 정답이 한 개인 오지선다형 문제 3개래. 그러면 오지선다형 보기가 5개고 그 중에 하나가 정답이니까 맞힐 확률은 어떻게 되죠?
5분의
5분의 1. 맞히지 못할 확률은 5분의 4고 문제 3개의 임의의 답을 할 때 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를 맞힐 확률 구하여라. 그럼 이게 독립시행이라는 냄새가 나요?
네. 네.
총 시행수가 몇 번이죠?
세 번.
3번. 나온 횟수 몇 번이죠?
한 번.
한 번. 그럼 공식에 찔러놓는다면 3, C, 1, 5분의 1의 1제곱, 5분의 4의 2제곱.
5, 1. 네. 네.
동시에 되게 어려운 애들 많긴 많은데 지금 우리 예은이는 잘하고 있는 거 맞아요?
좀 이해 갔어요.
좀 이해 갔어요?
네.
그러면 47쪽으로 갈 건데 이제 47쪽은 독립시행의 활용 문제로 구성했는데 요거 아마 <clears throat> 활용 문제를 아마 선생님이 세 개를 다 풀어줄 거거든. 그러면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 갈 거야.
네.
그러면 우리 예은이 체력 좀 볼게요. 예은이 체력은 13, 14, 15를 다 풀 수 있는 체력이 남았어요? 아니면 몇 번까지 풀 수 있는 체력이 남았어요? 한 문제만 풀고 싶다.
네.
네. 그럼 47쪽에 13, 14, 15는 지금은 안 될 거예요. 근데 선생님 설명을 하나하나 들으면서 맞춰나가면 15번까지 설명을 딱 들으면 느낌이 올 건데 현재 13번까지만 하고 끊을 건데요. 13번 1분만 한번 도전해보세요. 1분만. 얘가 왜 독립시행인지 냄새가 좀 나야 돼. 어느 누구도 문제에서 독립시행이라고 안 가르쳐줘.
바삐 움직이고 있으니까 답이 혹시 나오는 거 아닐까? 볼까?
오, 도전해볼 것 같아요.
우와. 총 4번 중에서 몇 번이 나오면 되지?
쓰긴 썼는데요. 틀린 것 같아요.
어, 식을 한번 쭉 불러보세요. 어디서 에러가 있나 한번 볼게.
다시 2 틀렸죠? <laughs> 다시 2에 2분의 1에 2승 곱하기 2분의 1에 2승이요.
딩동댕.
맞아요?
정답이에요.
아,
오, 이거 처음에 잘 못 맞추는데 이거. <clears throat> 한번 보자. 그럼 논리를 한번 같이 조합해보자고요. 논리, 여기 약간의 설명 부분이 있는데 좋았어요. 혼자서 잘하는데 이제. 전에는 풀어봐 그러면 뭐라 했어요? 맨날 이분이 이제는 가보자. 여기 보면 일단 여기서 이 P에서 출발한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왼쪽으로 한 칸씩 간대. 그럼 P에서 다시 한 바퀴 돌아서 P로 오려면 육각형이니까 여섯 변을 오면 되겠네. 여섯 칸 움직이면 되겠네. 근데 동전 던진 건데 앞면에 나오면은 잘했어 두 칸. 뒷면에 나오면 좀 못해서 한 칸만 가는 건데 총 몇 번 던지냐면 총 4번 던진대. 총 4번. 그러면 앞면 제일 많이 가니까 앞면만 4번 나오면 8칸 가니까 얘는 P를 거쳐갖고 좀 더 가 있겠죠. 그러니까 나는 몇 번 찾는 거예요? 6번 되는 걸 찾는 거죠. 그러면 총 4번 중에서 앞면 몇 번, 뒷면 몇 번인 걸 빨리 구하면 되겠다. 앞면 몇 번이면 되죠?
두 번.
2번이면 되고. 그러면 4칸, 얘가 4칸이고.
네.
그 다음에 뒷면도 2번이면 총 4번이 이루어지면서 2칸 가서 총 6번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결론이 뭐냐면 앞면은 몇 번 나오면 되냐면 2번 나오면 되고요.
네.
뒷면은 2번 나오면 되죠. 그럼 잘 봐봐.
얘가 첫 번째 동전 던진 확률하고 두번째 동전 던진 확률하고 세 번째 동전 던진 확률이 변화나 아니면 항상 고정돼 있어요. 다시 한번 걔를 좀 자세히 얘기하면 동전이 총 4개 있어요. 또 동전이 하나, 둘, 셋, 4개 있어요. 첫 번째 딱 잡았어. 던졌어요.
아,
그러면 앞면이 나올 확률이 얼마?
2분의 1.
2분의 1. 뒷면이 나올 확률이 역시 2분의 1. 그에 따라서 칸이 가는 거고.
네.
그렇구나. 그러면 두 번째 또 집었어. 또 던졌어. 그러면 앞면이 나올 확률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독립이죠.
네.
그러니까 독립인 걸 여러 번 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총 시행 횟수가 나왔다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나온 횟수는 보니까 두 개가 나왔어. 두 종류가 나왔어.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네.
아까는 내가 나온 횟수를 봤을 때 한 종류가 딱 나왔는데 지금은 앞면이 두 번이라는 한 종류와 뒷면이 두 번이라는 또 한 종류 총 두 개가 나왔어. 그럼 뭐냐면 둘 중에 하나를 주인공으로 선정하면 돼요. 둘 중에 하나. 누가 주인공 할까?
앞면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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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면 우리 동시에 확률 공식 집어넣을게. 총 시행 횟수 4번 중에서.
네.
그 다음에 얘가 주인공이라며. 그럼 얘를 주인공으로 쓰면 되지.
네.
두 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돼? 앞면에 나올 확률 집어넣으면 되지.
네.
2분의 1에. 몇 번? 두 번. 그러면 얘는 주인공이 아니니까 반대 확률 아니면 뒤에 써주는 서브 확률, 반대 확률로 생각하면 되지. 안 나올 확률로 생각하면 되지. 주인공 확률, 비주인공 확률 이렇게 두 개 나올 때. 그러면 뒷면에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고 역시 제곱. 그래서 이렇게 동시에 나오고.
네.
계산까지 오랜만에 해보자. 40 계산하면 6이 나올 거고요. 얘는 2분의 제곱이니까 4분의 1이고요. 2분의 제곱이 4분의 1이니까 하나 약분 때려갖고 2, 4, 2, 3, 6. 정답은 8분의 3이라는 독립시행 확률 대표 문제 끝. 이런 느낌.
네.
그럼 지금까지 했던 거 한번, 지금까지 무지하게 배웠거든요. 예원이가 잘 흡수를 하기 바라는데 1분 정도만 말로 좀 정리하고 빨리 머리 좀 뇌를 식히죠. 예원이 오늘은 약속 없어요? 저번에 약속 있어. 룰루랄라 갔는데.
아, 오늘 가족이랑 을왕리 가요.
어머! 을왕리 가요?
네.
여보세요. 이 사람 을왕리 가는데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지금 가족들이 우리 예원이 언제 와? 예원이 몇 시에 와? 또 왔어? 야, 근데 을왕 자고 와? 아니면 바로 와?
오늘 끝나고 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와요.
응.
당일치기로 아니 급하게 그냥 단독
그럼 만약에 예원이가 학원 안 왔으면 아까 벌써 모모 을왕리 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다 너 때문에 뭐야 기다리고 계시잖아.
네.
아, 그러면 어머니나 부모님한테 몇 시 온다 그랬어?
6시 반이요.
안 돼. 너는 무조건 6시에 가야 돼요.
아, <laughs> 네.
너는 무조건. 너는 무조건 6시에 가.
전 좀 아,
지금 5시 55분이거든요?
아,
넌 무조건 6시에 가.
네.
그럼 어때요? 그만큼 30분이라도 더 부모님이 조금 나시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목표 다 쳤어요. 네가 너무 호흡을 잘 쳐줘갖고, 동시에 오늘 독립사건하고 동시에 확률까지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이 통계는 조금 이게 1시간 분량이 좀 있어야 돼서, 이따 연장, 선생님이 네가 연장이 가능하면 연장 수업을 하려고 그랬어.
아, 그래요? 아,
근데 오늘 연장을 하면 진짜 이건 나쁜 사람이고, 다음에 언제 너 약속 없을 때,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약속 없을 때 언제 한번 연장을 해줄게.
아, 네.
그래서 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지금 상황 급변했어 지금. 빨리요. 지금까지 한 게 뭐냐면 독립이라는 걸 배웠는데 독립이 뭐야? 되게 차가운 관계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영향 미치지 않으니까 조건 확률 의무도 없어졌고, 그러면 독립비를 구별해주는 뭐가 있냐면 독립 구해주는 공식, 독립 확인해주는 공식, 교집합 확률을 각각 곱하면 된다.
네.
그렇죠? 그리고 A, B가 독립이면은 딴 애들도 A 여집합이나 B 여집합도 독립이다.
네.
이런 걸 배우면서 뭘로 넘어왔냐면 개개별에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 대표적인 동전이나 주사위 같은 거를 여러 번 던져갖고 그 여러 번 중에서 몇 번 나올 확률을 구하는데, 걔네들이 정석으로 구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아까처럼 미치도록 똑같은 확률을 계속 구해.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예쁘게 공식을 만들었는데 그 공식이 뭐야? 시행횟수, combination, 나온 횟수, 나올 확률, 나온 횟수, 안 나올 확률, 안 나온 횟수라는 예쁜 공식표를 만들어 드린 거죠.
네.
그러면서 기본 계산 문제는 지금 배운 것처럼 하면 되고, 그 독립사건인 걸 응용을 해갖고 이런 활용 문제들이 나오는데 활용 문제 하나만 풀고 집에 가죠. 빨리 풀게요. 14, 15 중에서 마음에 땡기는 거 하나만 빨리 말씀하세요.
14요.
이 을왕리를 갈 사람이 여기 있으면 안 되죠. 그런 거 있으면 미리 얘기하세요. 그런 거는 무조건 하면 안 돼요. <laughs> 미안한 짓이에요, 지금. 민폐예요, 민폐. 아이고. 아니, 수업에 좀 다음에 더 하면 되지.
한 달 전에 있었던 건데요.
음.
근데 그 이게 토요일에 이렇게 된 건지 2주 전에 알아서 그냥 아 그냥 늦게 가야겠다 그냥 이랬어요.
어, 어. 그럼 다음부터는 조금 그런, 오늘은 이제 그렇게 부모님께서 양해해 주시고, 우리 친구 대입이 급하니까 이렇게 양해를 해 주셨는데, 다음에는 선생님께 미리 얘기해.
네.
그럼 좀 조정해 주면 돼. 다음에 뭐, 네, 뭐 토요일 날 오전에 하든가, 땡기면 되잖아. 좀 땡겨주든가, 아니면 그 다음 주에 좀 몰아서 하든가.
네. 네.
그렇게 해. 다음에 꼭, 그런 것까지는 하면 되지 않을까. 빨리 가볼게요. 보면 도로망이 있대요. 도로망이 있는데 A에 출발해갖고 B까지 갈 거야. A에 출발해 B까지 갈 건데, 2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은 동쪽으로 한 칸. 아, 주사위 하나 던져갖고 2의 배수가 나온다. 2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확률적으로 얼마? 2, 4, 6이니까 6분의 3, 2분의 1이 되겠네.
네.
근데 2의 배수가 나오면 동쪽으로, 동쪽으로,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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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으로, 동쪽으로 한 칸 가면 된대.
네.
그러면 나머지 그 2의 배수라는 2의 배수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2의 배수가 안 나올 확률은 확률적으로 역시 2분의 1 수밖에 없겠네. 그럼 얘는 어디로 간대?
네.
북쪽으로 한 칸 간대.
북쪽으로 한 칸.
네.
그러면 이제 본색이 드러나겠죠. 총 몇 번 던진대? 6번 던진대.
네.
이제 완전 매력적인 게 또 등장하잖아. 아, 그러면 총 6번 중에서 내가 나온 횟수를 구해야 되는데, 아, 사건이 2개 나왔다.
네.
그럼 주인공을 내가 아무렇게나 하나만 결정하면 되지.
네.
그러면 우리 예은이 2의 배수를 주인공으로 할래? 2의 배수가 아닌 걸 주인공으로 할래?
이해됐어요.
그럼 얘 주인공, 얘 주인공, 얘 주인공, 주인공. 그러면 6번 던지는데 어차피 동쪽이 오른쪽이고 북쪽이 위쪽이니까 오른쪽 몇 칸, 위쪽 몇 칸이 나오면 B까지 가는데 단순한 거 아니에요?
네.
오른쪽 4칸 나오면 되잖아.
네.
얘는 4칸이네. 얘는 4번 나오면 되는 거고.
네.
얘는 2칸 올라가면 되니까 2번 나오면 되겠네.
네.
공식에 멋지게 대입하고 가자고요.
네.
시행횟수, combination, 나온 횟수. 이게 주인공이라며.
네.
나올 확률 2분의 1, 나온 횟수 4번, 안 나올 확률 비주인공이라며. 안 나온 횟수 2번. 끝.
네. 이해했어요.
괜찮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우리 예은이. 우리 예은이 고1 때부터 이런 식으로 공부했으면 너 어떨 뻔했냐?
아, 옛날에.
솔직히 그때는 그렇게 이만큼 공부 안 했죠?
네.
우와, 숙제 좀 내주면 안 해요! 막 안 했어요! 막 그런데 지금 마음으로 공부하면 진짜 잘할 것 같지 않냐?
아, 네. 진짜 열심히, 6개월 동안 열심히 해야죠.
<laughs> 그러니까 너무 요새 칭찬이 자자해갖고, 와, 오늘 숙제만 내어드릴게요. 오늘 숙제만. 오늘, 우리 한 개, 이게 몇 권이죠? 4권이라 부르나요? 3권이라 부르나요? 지금 하는 페이지가? 지금 이게 앞에가 이제 문제풀이 건쪽이고, 5권이라고 해야 돼.
뭐라.
앞에는 이제 그 관련된 문제도 쭉 풀어나가면 될 것 같아.
네.
5권. 맨 뒤에 숙제처럼 정리됐다. 5권 페이지 43부터. 페이지 꽤 많이 나가죠. 지금 47쪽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확률 끝났어. 다음부터 통계 들어가요.
네.
그래서 43부터 47까지 한번 풀어보시고, 요거 답지는 바로 그 뒤에 붙어 있으니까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앞에 1권이나 2권이나 3권 계속 문제 풀어갖고 질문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목요일날 내준 거 아직은 못했죠? 목요일날 내준 거.
그거 오늘 다 네.
다 했어요? 와, 멋진 학생.
근데 제가 처음에 이거 하고 많이 틀려서 질문하느라고 그때 책을 많이 못 풀어봤어요.
그럼 책을 조금 이제 많이 풀면 되겠다. 저 실력으로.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볼게. 독립시행 오늘 배웠는데 독립시행 프린트 좀 만들어갖고 드려요. 톡으로 좀 보내드려요.
아, 지금 뽑아주시면 안 돼요?
지금?
지금은 힘들어요.
지금 잠깐만, 지금
아, 아니요. 그냥 제가 집에서
저거 뭐지? 지켜볼게. 여기가 지금 독립시행 문제들.
책이 일단 넉넉히 남아있네. 이만큼인데 독립시행 확률 문제 1권은 그 다음 뒤에 보면 알 거니까 뒤에 보면 후반부가 전부 다 이제 독립시행 50번부터 여기가 전부 다 독립시행.
네. 네. 아,
그러면 이거 하는 게 낫겠다.
네.
좀 더 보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전부 다 독립시행 문제니까 얘가 확률이니까 이만큼 남았어.
네.
그러니까 책으로 다음 주에 1권하고 2권을 이쪽으로 다 푸는 게 좋겠죠.
네.
그치.
이거 다 풀어오라고요?
아니. 다 풀어오는 게 아니고, 요것만,
숙제.
여기, 요쪽 1권에 여기만.
네. 아,
여기만 풀 수, 여기까지만. 이거 할 수 있나?
네.
요만큼?
네.
을왕리 가서 하면 안 돼.
네.
우리 이거 갖고 가면 안 돼, 을왕리.
네.
그래서 그 우리 배웠던 좀 전에 개념 페이지 그거랑 좀 해오면 조금 맞지 않을까?
네. 쌤 전보다 뭔가 공부를 하는 기분이에요.
공부를 하는 기분 같아? <laughs> 보기 좋아요. 그렇게 계속 해라. 가라. 아이고, 을왕리 사람들. 아, 좋겠다, 을왕리. 그럼 가서 뭐 할 거야? 뭐 먹어?
조개구이 먹고
아, 조개구이 그거 막 열리잖아, 막. 또
펜션, 네, 펜션 가서 아빠가 돈마호 큰 거 바꿔서 해준대요.
고기 막 그 두꺼운 그거 말하는 거야?
네.
아버님 짱! 아버지 짱! 아버님이 예런이를 그렇게 이뻐하나 보네.
아니 그냥 아빠가 요리 쪽에서 일해서 맨날 그러는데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어.
<laughs> 그냥 고기 맛이 거기서 아니 그냥 거기서 거긴데 요리 맛이 맨날 막 새로운 거 만들어가지고 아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
아, 그래도 뭐 요리하라고 막 꼬시진 않아? 아빠가? 어. 어. <laughs> 아, 난 마냥 부러워. 얼른 가라.
안녕히 계세요.
잘 갔다 와.
다음에 뵐게요.
어, 좋겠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